정선이 이런 걸 시켜줬겠어?
이게 얼마나 좋은 건지 너 보여줘?
근데 우리 이거 들고 갈 때는?
몰라. 너도 살림이 점점 늘어나. 조심해서 잘라야 돼, 이거. 진짜 이거 조심해서 잘라야 돼.
이거 들어? 근데 이거 가져갈 때는 어디다 가져가?
이삿짐 센터 불러야지.
별로 안 좋네.
너 정수야.
아, 근데 여기다가 침 흘려도 돼?
안 돼.
아니, 그러면 어떻게 살라고?
자, 이렇게 하고.
이게 베개잖아.
그렇지. 침은 어디다 흘리냐면 <laughs> 여기다. 자, 침받이. 침은 여기다 흘려.
아니, 여기다 흘리면 안 돼?
여기. 안돼, 안돼, 안돼. 오, 안돼. 그건 안돼.
<laughs> 어떻게 돼?
침은 여기다 흘려.
아니, 계속 이거 번갈아 할 때마다 이렇게 옮기라고?
침이 나오려고 하잖아. 그러면 이걸 여기서 침을 흘리다가 침이 또 나오려고 하잖아. 그러면 이렇게 옮겨. 이렇게. 알았지?
싫어. 일단
아씨, 그럼 어떻게 하라고.
흘리면 안 된다?
안 된대. 침 흘리면 안 된대. 안 돼, 안 돼.
물어볼게. 물어볼게.
정수 언니한테?
물어볼게.
그래, 정수 언니한테 전화해. 근데 너 침 흘리면 다 이렇게 찌그러. 야, 야, 침대 부서져. 그렇게 하지 마. 침대 부서져. 야, 완전 좋다. 응?
내 키보단 작네.
여기까지만, 허리까지만 딱 감싸주면 되지. 자, 좋지?
모르겠어.
정수 언니한테 고맙다고 해라. 뭐라고 투덜투덜 하지 말고.
언니, 이거 언니가 시켜준 거 있잖아. 어. 아, 깨달은 킬바다 소세지. 얘한테 침 흘리면 안 돼? 침 흘리면 이거 망가져?
침 흘리면 이렇게 녹아버린다니까.
그니까 커버 있는데 망가진대, 아빠가. 어.
아니, 진아, 아니, 정수야, 침 흘리잖아.
안 망가지잖아.
그러면 이게 어저께 사다 준 그 강아지 베개 있지. 털이 이렇게 복실복실 했었는데 그게 쭉 누워가지고는 딱딱해졌어. 진아 침이 그래. 그러면 뭐랄까, 이 그런 걸, 그 천을, 면 천을 녹이는 역할을 하나 봐. 진아 침이. 그러니까 흘리지 마라고 좀 부탁.
아니, 한번 해볼게.
위험하다. 침 흘리기 금지.
아니, 왜? 흘리면 어떡해.
자, 그만, 그만.
해볼게. 에?
그렇게 하는 거 말고 흘리면 안 된다고.
왜?
그럼 이렇게 되잖아, 털이.
얘 털이 없잖아.
그래도 이거 녹아버릴 것 같은데.
안 녹는다.
정수야, 재밌게 잘 지내.
잘 지내라는 거는 내가 여기서 평생 태어나 못할 것 같지 말하면.
고마워. 어? 아니, 아니 무릎까지밖에 안 내려와. 무릎. 이게 무슨 소세지라고? 킬바사 소세지?
킬바사 소세지.
응. 무릎까지 딱 내려와, 무릎까지.
근데 우리 이거 태어날 때는 어떻게 가져가?
택배 보내면 된다니까.
들고 온다고?
택배 보내면 된다니까.
들고 온다니. 이거 가지고, 이거 들고 기차까지 타라고? 이거 하고 막 길가에 막 이렇게 택시도 이거 들고 타고 하라고?
응.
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. 어, 언니가 그렇게 한번 나나봐. 언니도 집에 그거 있잖아.
그래, 알았어. 아무튼 잘 자. 그 언니 거보다 이게 좀 작은 거 같아.
응.
근데 딱 맞네. 너한테 딱 좋네. 응. 그래. 아니 이거 바늘 조심.
침 흘려야지.
진짜 침 좀 흘리지 마라 진짜.
엄마는 아직도? 언니 숙소는 패밀리 모텔로 예약.